안녕하세요. 두산입니다. 이번 시간은 태통맥에 대한 주제로 얘기하고자 합니다. 먼저 태통맥에 대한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문제부터 정리하고자 합니다. 다름 아니라 활자에서 영상으로 진리 내용을 전달하는 매체 환경이 바뀜에서 오는 특수성으로 인해 갈수록 내용이 맞는 도표나 도안 등에 사용되는 색상계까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습니다. 매 회차 진행될수록 심리적 부담이 가중되다 보니 이 즈음에서 이 문제를 한번 털고 넘어가야 할 필요성이 있기에 거론하고자 합니다. 영상에서 보듯 이제까지 도맥을 상징하는 색상에 대해 인간 중심의 감각적인 느낌을 굳이 배제하지 않고 그때그때 섞어 사용해 오다 보니 오히려 이치와 신도 측면의 속성이 묻히는 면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명확한 기준을 정해놓지 않으면 뒤로 갈수록 뒤죽박죽이 되겠다는 생각이 들기에 일원화하려 합니다. 그래서 삼재 지도에 관련된 도맥 부분만큼은 법종교 교기의 색상에 연동시켜 동일한 색을 쓰려 합니다. 여기서 육기초를 청색으로 그려놓은 것은 천지비의 자리이기 때문이고 지천태의 자리는 홍색입니다. 이러한 색 자체는 모두 신의 본질을 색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이미 대한도 길라잡이 사 편에 소개하였습니다. 고수부님께서 희고 검은 것을 그 누가 알 것인가 라 하셨는데, 선천태극인 좌측 그림의 물고기 눈 부분에 해당하는 두 개의 작은 점은 우측 그림에서 극적 반의 이치로 후천 태극의 음양자리가 되어서 자리 잡게 됩니다. 검은색의 양은 아래로 내려가고 흰색의 음이 위에 올라서 지천태의 형상이 되는데, 이를 상제님께서는 중화경에서 음태극과 양태극으로 각각 정의해 주셨다 했습니다. 이때 양은 남미륵을, 음은 여미륵을 각각 의미합니다. 또한 낙서 문왕팔계의 세상을 상징하고 있는 좌측의 흑백 태극을 우측의 붉고 푸른 태극 모양으로 그리기도 하는데, 이때 청색은 양태극이며 적색은 음태극입니다. 우리가 통상 많은 남자들 속에 여자 하나 끼어 있는 것을 가리켜 흔히 홍일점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많은 여자 사이에 끼어 있는 남자를 청일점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청과 홍으로 남녀 구분을 지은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양인 남미륵은 태음인 청색으로, 음인 여미륵은 태양인 홍색으로 상징을 삼습니다. 그리하여 일동을 나타내는 천지비의 자리를 청색으로, 일정을 나타내는 지천태의 자리는 홍색으로 표현하게 됩니다. 물론 여기서 천지비인 육기초는 선천의 천지비자리와는 또 다릅니다. 선천 칠현무에서 웅이신 상제님과 육기초로 자가 되시는 선사님의 조합으로 봄, 여름철 줄기와 뿌리의 성장 분열이 쌍방으로 지속되던 선천태극의 조합에서 후천 곤도운이 열리면 양말이 뒤집히듯 속에 자리했던 육기초는 서서히 밖으로 기지개를 켜듯 나오게 되고, 선천의 칠현무는 반대로 속으로 말려 들어가서 불량답이나 차지하신다는 말씀처럼 칠현무의 위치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 모습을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놓은 것이 삼재지도입니다. 그러니 선천의 천지비와 육기초 자리의 천지비는 말은 같아도 그 속성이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법정교의 교기 바깥에 팔방으로 위치한 열여섯 개의 청색 연화 문양은 유지범절의 육기초를 뜻합니다. 기온이 영하로 떨어지는 추운 날씨가 이어지면 동물들은 몸이 얼지 않도록 각자의 방식으로 대비를 합니다. 사람의 경우 두꺼운 옷을 꺼내 입고 난방기구를 가동하며 추위를 견디지요. 땅속에 뿌리를 내리고 서 있는 나무들도 겨울이 임박하면 나뭇잎도 잎이 분리될 지점을 미리 정해놓는 낙엽 과정을 겪으며 잎을 분리하게 됩니다. 낙엽 과정이 너무 늦으면 겨울 추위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없기 때문에 체내 물의 양을 줄이고 수액의 농도 조절을 통해 어는 점을 낮추어 추운 겨울바람에도 얼지 않도록 스스로 조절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장 일변도로 외형을 키우던 봄, 여름과 달리 가을, 겨울의 시간대는 외형보단 내실을 키우는 등의 전혀 다른 질서에 의해 유지됩니다. 이처럼 태통맥은 법통맥과 달리 동일한 줄기이긴 하지만 봄, 여름 성장기 동안 물이 오른 줄기가 아니라 가을철 뿌리를 찾아 열매를 맺는 원시 반본의 과정에서 재구성된 지천태의 줄기맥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를 인사 문제로 살펴보면 법통맥에 붙은 보천교의 몸통에서 자란 이초의 수십 개 교단을 비롯해 작금의 삼초를 거쳐 사회에서 갈고 닦인 인재들, 그리고 신도에서 준비해 놓은 그 밖의 인연자들은 앞으로 천지에서 가을바람이 불어 수기가 다시 턴하는 시점에서는 모두 헤쳐 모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곤도운으로 뒤집히는 천시를 타고 육기초의 뿌리가 드러날 때 칠현무의 태통맥으로 수렴되어 결국 북극성을 에워싸고 있는 사칠성의 휘하인 이십팔 수 본연의 자리로 돌아오도록 천지 기운을 몰아들이는 대란이 터지기 때문입니다.
천하대세를 읽지 못하면 가을바람에 떨어지는 낙엽 신세를 면하기 어렵습니다. 비인정이면 불가근으로 시작했지만 비태통이면 불가근으로 끝나는 구절이 바로 이러한 대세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를 상제님께서는 중화경에서 천이 무체이엄마는 이십팔 숙 위 천체니 일월 종각기 천역종각기 이십팔 일 주천도수 부행하리라. 하늘은 본시 무체이나 이십팔 수로 천체를 삼아서 해와 달이 각 방위에서 일어나 쫓나니 하늘도 각 방위에서 일어난다. 이십팔 수를 일주천하는 도수가 다시 운행되리라 하셨습니다. 천재개벽경 제삼 편 계묘년 제구 장에 보면 국리창생 시일급크든 판밖의 백성들은 때가 급해지거든 즉 또 이십팔 분변하라. 즉시 이십팔이 나누어진 변방으로 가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즉도 이십팔 분변을 두고 혹자는 개벽의 때가 닥치면 전라북도 주변으로 가야 한다는 뜻으로 풀기도 합니다. 이십팔이 온전할 전자의 파자이고 분은 두 사람이 등지고 선 모습을 나타내는 북자의 변형으로 풀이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물론 해석은 사람마다 여러 각도에서 할 수 있기에 부정은 않지만 저는 일단 기본적인 의미만으로도 이 말씀의 본의는 충분히 전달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십팔 수라는 개념 자체가 이미 북극성을 중심으로 한 지천태의 판밖을 상징하기 때문이죠. 유판을 보면 윷은 네 개의 단면이 반달 모양인 가락을 던져서 말을 움직여 노는 전통 민속놀이입니다. 마치 하도의 동서남북처럼 사방 이십팔 점으로 사칠성을 이루며 그 중앙에 한 점을 합쳐서 모두 이십구 점으로 유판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유판의 중심은 북극성이며 이를 중심으로 동방 창룡칠수, 서방 백호칠수, 남방 주작칠수, 북방 현무칠수의 이십팔 수의 둘레를 북두칠성이 반시계 방향으로 운행하는 이치를 유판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래서 국리 창생 시 일급 크든 즉도 이십팔 분변하라는 구절에서 국리는 판안을 뜻합니다. 즉 판안의 백성들은 때가 급해지거든 즉시 이십팔이 나누어지는 변방으로 곧 유판으로 상징되는 판밖을 찾아가라 하였던 것이니 종도가 이 비결을 믿을 수 있으오리까 하는 물음에 상제님께서는 내 일을 밝혀 말한 것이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우물정자의 생긴 모양을 보면 곧 십성계의 중심에서 동서남북으로 난 길이 뻗어나가 사칠성이 움직이는 유판 자리와 흡사합니다. 인정상관님은 인력거가 샘바다인 정해를 지날 때 무리에게 들으라는 듯이 여기가 중앙지로구나 했다 합니다. 상제님께서도 북두칠성이 북극성을 중심으로 크게 한 바퀴 도는 자미원의 구역을 정예, 수류, 사해원이라 부르셨으니 구원의 성소인 이 자미원의 영역을 일러 상제님께서는 옛말에 이르기를 수양산 그늘이 강동 팔십 리 간다고 하는 말과 같이 금산사를 중심으로 한 용화도장은 장광이 팔십 리니라 하신 바 있으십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뒤에서 언급하고자 합니다. 여기서 또한 잠시 방위에 대한 개념을 알아보면 사진에 보듯 서양식 방위와 동양의 방위는 서로 보는 기준이 다릅니다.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지도는 서양의 방위 개념으로 북쪽이 위에 있고 남쪽이 밑에 있습니다. 그런데 동양의 방위도를 보면 낯설어 보일 텐데 이것은 우리가 서양의 방위도에 익숙한 때문으로 서양의 방위도와 비교해 보면 거꾸로 뒤집어져 있습니다. 동양에서는 나무의 뿌리 쪽을 북방이라 하고 햇빛을 받는 줄기 끝을 남쪽이라 합니다. 사람 또한 생식기가 있는 곳이 북방이며 머리가 있는 곳이 남방입니다. 여기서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 나무에 있어 생식기관인 꽃은 사람과 달리 북방인 뿌리에 있지 않고 줄기에 매달려 있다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이 태통맥 자리에 대해 가을철 뿌리를 찾아 열매를 맺는 원시 반본의 과정에서 재구성된 지천태의 줄기맥에 비유하였지만 좀 더 구체적인 신뢰를 들어본다면 식물의 생식기관인 꽃의 속성과 가장 흡사합니다. 천지지리는 삼원이기에 처음에 도맥의 틀을 뿌리와 줄기, 열매로 크게 나눴지만 원시 반본하여 가을 운도로 넘어오면서 줄기맥의 기운이 반전함과 동시에 칠현무의 특징을 가장 잘 드러내는 꽃의 기능도 함께 발현되게 됩니다. 이러한 속성은 태통맥으로 분류되며 법통맥과 도통맥의 절반씩 발을 걸치고 있는 모양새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기존의 세 맥과 전혀 관련 없는 별도의 맥으로 거론하지를 않은 것입니다. 스웨덴의 식물학자 칼 폰 린네는 식물 분류의 체계를 만들 때 꽃을 기준으로 했습니다. 린네는 꽃이 생식기라는 것을 터놓고 얘기했는데 꽃잎은 침대, 수술은 남편, 암술은 아내이며 여러 종류의 꽃 형태를 일부 다처제, 동성애, 혼인 등으로 학생들에게 설명하자 당시 일부 식물학자들은 린네가 학생들에게 부도덕한 영향을 준다며 비난하기도 했지만 좀 자극적이긴 해도 꽃을 이해시키고 흥미를 끄는 데는 분명 효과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꽃은 식물의 생식기로서 여성의 생식기관인 자궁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계란의 흰자에 해당하는 이 꽃의 씨방은 장차 자라나 열매가 열리는 부분입니다. 열매는 계란의 노른자에 해당합니다. 계란의 흰자와 노른자가 서로 붙어있듯 꽃과 열매가 될 씨방은 한 몸입니다. 법정교를 상징하는 교기 중앙의 불표는 유서의 호도천불에서 보듯 불지 형체의 해중문 자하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육기초와 자하도 사이에 자리한 잎 모양의 상징은 선지조화의 칠연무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입구자 구는 설괘전 제구 장에 건의수오, 곤의복이오로부터 시작해서 간이수, 태위구라는 구절에서 태는 입에 배속을 하며 제십일 장에서는 태위택이라고 하여 사람의 신체 중 입에서 물이 마르지 않고 샘솟듯 침이 나오는 형상을 연못에 비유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연못은 칠연무의 자리로 정예 수류 사회원이라는 상제님 말씀에 나오는 샘바다를 상징합니다. 주역계사전 제사 장에 원시 반종고 지사생지설이라 하였고, 태극도설의 마지막 구절에 보면 우월 원시 반종 고지 사생지설 대제 역야 사기지의 또 이르되 원시 반종하는 고로 사생의 썰을 안다고 하였으니 크도다 여기 이치여 이것이 그토록 지극하도다 하였습니다. 계란의 노른자와 흰자에 해당하는 이 둘을 고수부님은 천지아구를 아느냐 천지인망을 찾으려면 생사문을 알고서 공부해야 하느니라 하시며 한마디로 생사문이라 천명하셨습니다. 이 자리를 팔문과 팔괘의 자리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문왕팔괘에 있어 서남방 권위의 사문이라고 되어 있으니 일부 선생은 이 자리를 이사남이 교통이라 하셨습니다. 동북방 간위는 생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일부 선생은 이 자리를 기동북이 고수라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 권위의 사문을 지키는 분이 어느 분일까요? 바로 조왕이신 인정상관님입니다. 이 분을 부정하고서 대천을 건너미 이롭다는 이섭대천을 건널 수 있겠습니까? 삼재지도로 보면 사문은 입으로 상징되는 입지지도의 칠연무 자리에 된 지칭이고 간자리인 생문은 입인지도의 서요동입니다. 이 대천을 건너야 고수분이 말씀하신 삼불산의 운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곳에 삼산의 불로초가 있고 이곳이 또한 오성산입니다. 새 도읍이 들어설 자리로 장상신이 아니면 들어가지 못하느니라는 말씀이 도수 박힌 곳이기도 합니다. 법정교의 교기에서 입모양은 칠현무의 사문입니다. 서남방 고니를 사문이라 하니 사람은 누구나 죽으면 땅에 묻히지 않습니까? 일종의 암기요령인데 그렇게 사문 자리를 인식하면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또한 칠현무는 지천태의 바다로 상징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사람이 이 사문 자리 바다에 풍덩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바다에서 조난당하면 거의 십중팔구 사망하지 않습니까? 겨우 천신만고 끝에 사는 경우가 배를 만나거나 파도에 밀려 섬에 올랐을 때뿐입니다. 그러니 정읍이라는 샘바다 가운데 자리한 섬을 고수부님은 자도라 하시고 상제님께서는 이곳에 천맥도수를 부지었습니다. 상제님 말씀에 고누는 선란 후치야라 하셨습니다. 또한 정읍에는 선란 후치지 운이 있다고 하셨으니 정읍이 곧 고눈의 자리입니다. 고는 덕지 지야라는 구덕궤의 내용 또한 일관되게 이 고니가 정읍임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같은 이치를 다시 사람의 몸에 비유하자면 입으로 음식물을 받아들여 소화기관이 위장을 거쳐 소장에서 영양물질을 흡수하여 대장으로 찢기를 내려보내 항문으로 배출하는 전 과정이 막힘없이 통해 있어야 하는 것이 뱃속의 자리입니다. 상제님께서 종종 내장산에 가시거늘 하루는 성도들이 그 이유를 여쭈니 말씀하시기를 내장 단속하러 간다 하시는 말씀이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이처럼 고수부님께서 깔고 앉으신 지천태 유판은 간도수의 시종이 자리한 판밖의 고눈의 자리이며 특히 녹동백이 윷놀이에 빼는 곳, 곧 항문을 두고 생문이라 하셨는데 이 자리가 저 불표를 한 곳입니다. 모든 의혹을 다 풀어내는 해우소라 할 수 있죠. 상제님께서는 이 곳을 두고 불가지 공사를 보셨으며 유세의 호도천불 불성인사의 유언을 남기신 곳이기도 합니다. 원시 반종이라는 말은 원래 시작했던 맨 처음으로 돌이켜오면 끝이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유판에 있어 행마를 시작하던 처음 그 자리가 유판을 한 바퀴 다 도는 시점에 와서는 이제 출하는 자리인 종착지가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도운의 시작인 낙종도 정읍에서 일어났으니 축사에 의한 도운의 매듭 역시 동일하게 정읍에서 마친다는 뜻입니다. 이게 원시 반종의 간도수입니다. 이처럼 법종교의 교기에 담긴 삼재 지도의 이치를 계란에 비유한다면 계란에는 껍질과 내용물을 구분하는 얇은 피막이 있습니다. 계란 껍질이 선천칠현무로 법통맥이라면 계란 껍질 안쪽에 붙어있는 하얀 피막은 육기초에 해당합니다. 또한 계란의 흰자는 입지지도의 칠현무이며 노른자는 입인지도의 서요동 자리에 해당이 됩니다.
이러한 도맥의 각 자리에 대한 표현 방법에 있어 선천 칠현무는 원칙적으로 검정색에 대응되지만 봄, 여름 초목을 그렇게 표현하기가 뭐해서 저는 산천 초목이 푸르고 푸르러 싱싱한 청록색으로 성장기를 표현하였습니다. 그래서 법통맥은 어, 녹색입니다. 다음 육기초의 색이 청색인 것은 좀 전에 설명을 하였고 남은 것은 칠현무와 서요동의 상징색인데 이 부분은 저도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원래 서요동의 오한극 자리는 두말할 것이 없이 어, 계란의 노른자처럼 중앙 토로서 황색인데 아마 단독으로 중앙만 표시하였더라면 그렇게 했을 것이지만 칠현무 자리에 대한 상대적인 관계까지 감안하였기에 불을 뜻하는 화언불구에서 보듯 불이 가히 거친다는 불가지의 불표를 상징하는 붉은색으로 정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천태 칠현무의 자리는 태음인 달이 뜨는 자리이기 때문에 불덩어리인 태양을 상징하는 붉은색은 이 자리에 쓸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용봉 중에서도 봉은 서요동에, 용은 칠현무 자리에 배치를 합니다. 그렇다 해서 잎과 연못으로 상징되는 중택 태괴의 칠현무 자리를 황색으로 표하는 것이 이치에서 벗어나지도 않습니다. 어차피 용봉은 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불지 형체인 마음판이 근본이기에 혈심자가 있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믿는 일심자가 있느니라. 이런 사람들을 추리고 또 추려내면 마침내 마음심자 하나가 남나니 오직 마음을 잘 닦아야 하느니라 하는 말씀처럼 일편단심으로 이대의 기시, 그 때를 기다리고 있다는 그 일심이 곧 단심임을 붉은색으로 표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처럼 법종교의 교기는 불선유를 상징하지만 현재는 육기초 집만 덩그러니 있지 혼인 칠현무가 들어와 있지 않은 혼이 나간 빈집처럼 썰렁해 보입니다. 그리하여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시된 삼재지도의 모습에서는 사문과 생문이 자리한 곳을 이처럼 표기할 수 있습니다. 저는 색깔 문제 하나 갖고도 이치에 맞게 배치하느라 골머리를 싸맬 수밖에 없었는데, 진리라는 게 내가 몸담은 단체나 고수하고 그 나머지는 내 눈에 안 보인다고 유령 취급하고 전부 싹 부정한다고 말처럼 그렇게 없어지고 모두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니죠. 도생들 거의 대부분이 선천 칠현무인 계란 껍질로 상징되는 법통맥에 속해 있음에도 본인이 처한 곳에 대한 아무런 문제의식이 없습니다. 판 안에서 안주할 땐 밖에서 태풍이 불어도 신경 쓰지 않죠. 정작 공부를 시작해도 가는 길이 복잡하기 이를 데 없고 신경 써야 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법통맥을 제외한 나머지 세 개의 맥이 아마도 허황된 소리였다면 상제님 고수부님께서 언급하지도 않으셨겠지요. 이유가 있으니 다 알려주신 겁니다. 불량답이나 차지하리라. 피난은 콩밭 두둑에 산다. 천지 아구를 아느냐 천지 인망을 찾으려면 생사문을 알고서 공부해야 하느니라 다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그런데 뭘 알아야 피난도 하지 가야 할 곳이 명확치 않으면 제자리에서 움직일 수가 있습니까?
이제 처음 화면과 달리 천지지리는 삼원이라 한 가운데 줄기와 뿌리맥인 법통과 종통맥으로 상징되는 한 안의 맥과 가을철 열매를 맺기 위해 꽃과 열매에 상응하는 판밖의 태통과 도통맥이 서로 짝을 이루어 상호 대응하고 있는 도맥의 전체 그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 도사님들은 각자 나는 어느 줄을 잡고 있는지 성찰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태통맥의 도입부를 마무리하겠습니다.